우와! 와! 오케이! 와! 어제 딸내미 아들내미 태권도 대회 때문에 좀 오클랜드에서 세 시간 떨어진 타우랑가에 갔다가 너무 늦게 끝나는 바람에 로토루아라는 곳으로 그냥 쉬러 왔습니다. 이 호텔에 따뜻한 수영장이 있다 그래서 왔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러면은 저기 저거 있어. 스파.
스파?
음. 그냥 웜이, 웜이라서 되게 춥지는 않을 거야. 여긴 스파. 그럼 스파로 한번 가자. 근데 스파가 되게 좀 무섭게 생겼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Why is it dirty? マジではない。
동굴이야, 무슨 감옥 동굴 같이 생겼어, 그치?
What is this?
사우나는 문을 닫았네. 동굴에 있는 어, 감옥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방마다 스파가 있고, 그리고 우리는 이쪽에 있습니다.
Yes, I don't like that.
와, 물 따뜻해? 따뜻하면서. 그래서 여기서 좀 스파 좀 하다가 어, 조식 먹고 오클랜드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어제 생각보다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태권도 대회를 어, 태권도 대회 아이들 영상은 이따가 살짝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는 폭포가 나오네. 무슨 목욕탕에 온 것 같아. 너는 왜 거기 혼자 있어? 문 닫아줘? <laughs> 아, 너무 따뜻하다. 그래도 왔는데 이 수영장에 안 들어갈 순 없지. 추워도. 어, 추워. <laughs> 겁나 춥다. 그냥 미지근 하니까 어, 괜찮아. 그지? 오, 오, 추워. 추워. 차가워. <laughs> 아, 차가워. 그래도 왔으니까 수영장에 문을 잠그고 가야지.
<laughs>
그지? 운동하고 밥 먹어야 많이 먹지. 아침 뷔페인데.
Oh, it's so deep.
오, 여기 엄청 깊어. 괜찮아? 서봐.
오케이, 넌 수영 잘하니까. 나 갑자기 배고프다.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일곱 시 넘었는데? 다 늦게 일어나나 보네. 네, 저희가 하룻밤 잔 디스팅 호텔이라고 하는데 어, 무슨 드라큘라 나오는 그런 느낌의 건물 같은데 어, 가격 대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하룻밤 조식 그래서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뉴질랜드에서는 진짜 깨끗하고 시설 엄청 좋은 그런 호텔 찾기가 힘들어서 그래서 이 정도면은 좀 만족하고 갈 것 같습니다.
Yeah, it's not better than Korea and Japan.
응. 호텔은 한국 호텔이 좋지. 와, 추워. 야, 야, 진짜 춥다.
어, 추워.
빨리 가자. 너무 뛰지 말고. 으, 빨리 들어가자. 따뜻한 온센, 온센이 아니고 뭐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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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가야겠습니다. 너무 추워요. 들어간 다음에 따뜻한 데 와봐. 엄청 좋아 기분. 그 호텔 봐봐.
그지.
Old 호텔이 많은 게 옛날에는 뉴질랜드가 엄청 잘 사는 나라였잖아. 그러니까 호텔들이 오래전에 많이 생긴 거지. 그리고 renovation을 안 한 거지. 근데 한국은 옛날에 호텔이 없었는데 최근에 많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깨끗한 거야. 일본도 똑같지 않을까? 그 오래된 호텔들. 야, 기도리.
んあ、これはなんだっけ、夜のなんか、six p m って。
어, 계란부터. 어, 계란도 만들어주나 봐. 오믈렛도 만들어준다. 여기는 뭐야?
これはコチュジャン。
고추장이 있어? 볶음밥에 미소스, 콘지. 한식이야, 일식이야?
베이글 있어.
これ取っちゃった。
크로아상? 크로아상 하나 먹을까? 많이 먹어요.
あとね。うん。
여기는 좀 맛있는 것 같아, 그지? 딱 보기에도 다른 호텔보다.
いや、どうだろ
어, 좀 달라.
う。いや、同じだよ。
아니야, 때깔이 달라. 오빠는 알아, 보면.
いや、同じだ。
보기만 해도 알아. 우리 루나 삼 위 동메달, 아들 일 위 금메달 축하합니다.
イエーイ。
건배. 우리 지난 사 개월 동안 진짜 열심히 연습했지? 노력 많이 했어. 맨날 가면서.
したした。
맨날 너네 태권도 가느냐고 엄마가 데려다주고 아빠랑 엄마랑 픽업하고, 그지?
うん。
모든 가족의 노력이야. 이거는 노력의 결실이야.
大変だった。
응.
ね。
엄마가 싫어, 나 데려다주기 싫어 그랬으면 못했어. 연습 못했어. 고마워요. 열심히 데려다줘서. 당신은 진짜 찐 일본 사람이네요. 여기까지 와서 미소시루를 먹다니.
体にいいんだよ。
여기 맛있지? 여기 맛있는 것 같아. 안 짜.
うん。
원래 다른 호텔 뷔페는 다 짜거든? 근데 여기는 짜지가 않아. 괜찮다, 여기. 오믈렛 맛있지?
I ate this bit.
계란 요리 중에서는 타마고야끼랑 오믈렛이 제일 맛있어. 아빠는. 응. 이 베이컨을 잘하는 집을 좋아하거든? 근데 여기 잘해. 베이컨이 맛있어, 여기가.
That's your opinion.
그러니까 아빠는 그래. 아빠는 베이컨이 맛있는 호텔 레스토랑이 좋아. 왜 금붕어도 괴롭히면 안 되지? 낚시하는 거야? 그걸로? 내 애들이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
몰라.
물이 따뜻한가?
근데 물고기는 자꾸
뭐
그냥 물에 있잖아. 아무것도 안 하잖아.
계속 먹을 거 찾으러 다니는 거야. 그게 걔네 인생의 목표고 그게 인생이야.
Just swimming around.
That's life.
Yeah, that's life.
새들도 똑같잖아. 계속 먹을 거 찾다가 자다가 그게 다야.
그리고 죽어.
응. 그리고 죽고.
It's so pointless in living. Get hit by a rock by getting
어. 아, 이제 체크아웃하고 가자. 양치하고 갑시다. 입에 뭐야 그거? <laughs> 때려! 마지막! 와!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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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